안녕하세요. 이들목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은 기도 잘 하고 계신가요? 혹시 기도가 잘 안 되거나 어렵지는 않으신가요? 제가 처음에 기도할 때 떠올랐던 이미지는 바로 이러한 것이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은 다음 두 눈을 감은 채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고 일 분만 지나면 딱히 할 말도 없어서 기도하는 것이 참 힘들었습니다. 기도하면 떠오르는 또 다른 이미지는 바로 요술램프 지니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는 것들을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전달한 후 응답을 기다리곤 했었죠. 하지만 이러한 일방적인 기도는 건강한 기도의 모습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의미합니다. 서로 함께 대화를 나누는 것이죠. 카페에서 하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연상해보면 어떨까요? 처음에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어색한 시간도 있겠지만 오랜 시간 함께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어느덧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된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에는 특별한 법칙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그저 자연스러운 반응을 나타내면 되는 것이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잘못할 땐 용서를 구하고 감사할 땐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힘들 때 투정을 부리거나 불만을 토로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아무 말 없이 침묵하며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도 있죠. 기도가 습관이 되어 있지 않다면 어느 정도 특정한 형식을 갖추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집중하기에 좋은 시간과 공간을 정해놓고 일정한 시간 동안 기도를 하는 것이죠. 기도문을 참고해도 좋고요. 나에게 맞는 형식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너무 형식에만 얽매여도 안 되겠죠? 형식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니까요. 하나님과 깊은 관계로 나아가게 되면 기도하는 시간이 즐거워집니다. 기도는 꼭 교회가 아니더라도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죠. 저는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거나 혼자서 밥을 먹을 때, 잠시 쉼을 갖거나 일을 볼 때에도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은 주로 언제 어디서 어떻게 기도를 하시나요?
이 영상을 보고 난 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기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기도는 자주 할수록 습관이 될수록 좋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상 이야기를 들려주는 목사 이들목이었습니다.